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은 12월 17일 화요일 큐티아이 말라기 2장 5절 말씀, 하나님이 특별히 세우신 사람들이에요 라는 이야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12집안 중에서 레위 사람들과 특별한 약속을 하셨어요. 나는 레위 사람들에게 생명과 평화를 선물로 주었다. 왜냐하면 그들이 나를 사랑하고 나를 아주 소중하게 생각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하셨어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경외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기를 바라셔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레위 사람들을 통해서 모든 나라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법을 배우도록 하신 거랍니다. 이렇게 말이에요. 자, 오늘 말씀을 맞게 귀를 따라가면서 큰 소리를 읽어보세요. 레위 사람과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아멘. 자, 한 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을 좋아하는 어린이가 될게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집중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전달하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